안녕하세요. 이번 명절 다들 잘 보내셨나요? 저도 오랜만에 명절다운 명절을 보낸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 아직까지 명절 증후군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네요. 늘 청소하면서 라디오처럼 켜놓고 보던 사연 채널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사연의 주인공이 돼서 보낼 줄 몰랐네요. 저는 정말 올해 4월에 신부가 된 경기도 사는 30대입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대학교 CC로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준비하면서도 진짜 힘들었는데 다들 어떻게 하신지 정말 존경스럽더라고요. 제가 사연을 보낸 이유는 다름이 아니고 저와 형님의 문제로 보내게 되었어요. 형님이라고 하면 굉장히 어려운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 같은 집에 며느리로 들어온 거니 동지애도 뿜뿜 생기겠다 싶었죠. 저희 남편은 형제 중에 차남입니다. 위로는 형이 있는데요. 저한테 아주버님이신데 아주버님은 남편과 나이차가 꽤 많이 나는 편이에요. 7살 정도 나이차가 있어서 그런가 저랑 연애 때도 형과 남편이 우애가 정말 좋아 제가 부러워했었거든요. 저는 남동생이 있는데 그렇게 사이가 좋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 형과 남편의 사이가 굉장히 부러웠어요. 그러다 저희가 결혼하기 전 한 2년 전쯤에 아주버님이 먼저 결혼하시고 저희가 2년 후에 했거든요. 근데 제가 성격이 굉장히 활발하고 그러다 보니까 누구랑도 잘 지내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다들 그렇잖아요. 또 가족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저는 형님이랑 되게 잘 지내고 싶어서 결혼하기 전에 먼저 연락도 드리고 또 커피를 되게 좋아하신다고 해서 커피 쿠폰도 진짜 많이 보내드렸거든요. 남편이랑 형도 나이차가 많은데 저랑 형님도 나이차가 좀 있거든요. 근데 나이 차이도 있는데 형님은 저에 비해서는 굉장히 조용한 성격인데다가 조금 예민하시긴 하지만 남편네 집에 딸이 없어서 어머님 아버님이 굉장히 외로워하셨다고 해요. 근데 형님이 들어와서부터는 어머님 아버님을 정말 잘 챙겨드린다고 남편이 늘 고마운 분이 형수님이라고 자랑을 엄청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순탄하게 결혼했어요. 원래 지금 시어머니랑은 연애 때부터 굉장히 잘 지낸 편이라 제가 남자친구였을 때 엄마 아빠라고 부르면서 엄청 자주 뵈러 갔었기 때문에 시어머님이 되셔도 늘 똑같은 마음으로 저를 많이 예뻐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랑도 사이가 굉장히 좋은데 어느 날부터인가 어머님께 전화드리면 맨날 한숨을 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작정을 하고 제가 어머님께 또 한숨을 쉬시길래 여쭤보았죠. 어머님 무슨 일 혹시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니 어머님이 큰애 때문에 조금 힘들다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결혼하고 이런 이야기를 처음 듣다 보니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그렇게 잘하시던 형님이 요새는 전화도 잘 안 받고 또 전화를 해도 묵묵부답이니까 어머님은 그게 많이 답답하셨나 봐요. 전화를 되게 자주 하는 편이었는데 지금은 한번 전화하면 안 받고 한 4, 5일은 지나고 나서 전화했냐고 온다고. 그게 어머님은 조금 속상하셨나 봐요. 근데 저도 며느리다 보니 저는 어머님과 잘 지내기도 하고 제 성격이 활발한 편이라 통화하는 게 어렵지 않지만 사람마다 다 성격이 다르기도 하고 전화 통화하는 걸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도 하고 또 다른 일이 있어서 속상해서 그러신 것 같으니 너무 마음 쓰지 말라고 그랬죠. 그러니 다음에 셋이 자리를 제가 만들겠다고 여자들끼리 데이트하자고 하면서 어머님 마음을 풀어드렸어요. 그렇게 어머님과 전화를 끊고 한 일주일 정도가 흘렀을까요? 갑자기 생전 전화도 안 하던 형님이 저에게 카톡을 보내셨더라고요. 근데 그 카톡 내용이 조금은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라 제가 형님께 전화를 드렸죠. 형님, 저예요. 문자로 이렇게 내용을 보내셨는데 제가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돼서 통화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전화드렸어요. 라고 여쭤보니 형님이 저한테 대뜸 왜 눈치가 없냐고 그러는 거예요. 저는 갑자기 그렇게 말을 하시니까 좀 당황스럽잖아요. 그래서 어떤 게 제가 눈치가 없었는지 말씀해 주시면 고치겠다 라고 하니 왜 어머님께 자기 이야기를 하냐고 대뜸 그러는 거예요. 저는 그런 이야기 한 적 없다. 어머님이 형님과 통화가 잘 되지 않아 속상하시다고 하길래 제가 형님 편에 서서 사람마다 다 전화통화를 좋아하는 건 아니니까 어머님이 이해해 주시면 어떠냐고 오히려 그렇게 말씀을 드렸다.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말뜻이 아니었다 라고 말했죠. 그랬더니 왜 어머님이랑 저랑 둘이 뒤에서 자기 이야기를 하냐고 또 막 따지는 겁니다. 이대로는 말이 안 통할 것 같아 우선은 알겠다. 그런 게 아니었는데 그렇게 느끼셨으면 죄송하다. 이러고 통화를 끝냈어요. 저는 가운데서 괜히 중간에 껴서 어머님이 뭐라고 하셨길래 형님이 저러시나 싶어서 저도 괜히 기분이 안 좋아했는데 그날 저녁 남편이 형이랑 통화를 했는지 들어와서 저보고 엄마랑 이제 형수님 이야기하지 마. 형수님 성격 어떤지 알잖아. 예민한 거. 이러는데 정말 황당하잖아요. 저도 좀 화가 나서 남편한테 오히려 화내면서 말했죠. 그런 적도 없고 어머님이 형님한테 속상하신 게 많아서 내가 오히려 어머님께 이해해 주시는 게 어떠냐고 그랬다. 근데 왜 형님도 나한테 전화 와서 그러느냐. 내가 무슨 이야기를 했다고 진짜 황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어머님은 그냥 작은 애랑 이야기하다 보니 너 이야기가 나와서 우리 여자끼리 한번 뭉쳐서 놀러가면 어떠겠냐고 하신 이야기를 형님은 자기 뒷담화를 한 줄 생각하고 아주버님한테 엄청 울면서 이야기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일로 아주버님은 어머님께 앞으로 와이프한테 전화하지 말라고 하고요. 근데 참 사람이 말이 어다르고 아다르지만 어떻게 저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사람이 성격이 다 틀리니까 또 윗사람이니까 저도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했어요.
그러다 명절에 일이 터진 거예요. 저는 결혼하고 처음 맞는 명절이다 보니 좀 잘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명절 전부터 소고기에 과일에 용돈에 준비해서 명절 전날에 시댁으로 넘어갔죠. 남편네 집은 큰 집이라 제사를 크게 지내기 때문에 그 전날에 가서 자고 다음날까지 막 친척들이 오신다고 해서 남편이 되게 걱정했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북적북적한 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상관없다고, 나는 명절 그 다음날 집에 가도 되니까 눈치 보지 말라고 결혼하기 전에 이런 이야기를 다 합의가 된 상태였어요. 그렇게 명절 전날에 바리바리 싸들고 시댁으로 향해서 어머님 음식하는 걸 도와드리고 있는데 형님이 오셨더라고요. 좀 어색하긴 했지만 그래도 최대한 밝게 인사하려고 저는 먼저 형님 오셨냐고 말을 건넸고 형님은 응 이러면서 눈길을 피하시더라고요. 어색하게 인사하고 함께 전도 부치고 음식도 만드는데 형님은 정말 말을 단 한마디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로 막 말을 걸진 않았어요. 그렇게 어색한 시간들이 흐르고 어머님, 아버님이랑 남편이랑 아주버님은 잠깐 친척네 음식 가져다 주고 오신다고 하셔서 저랑 형님만 집에 둘이 남아있었는데요. 다른 가족들이 다 나가고 나니까 갑자기 형님이 하고 있던 음식을 휙 던지더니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아니, 너무 황당하잖아요. 그래서 뭐가 나한테 기분이 나쁜가 싶어서 그냥 묵묵히 다시 뒷정리를 하고 있는데 한 15분이 흘러도 20분이 흘러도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쭈뼛쭈뼛 문을 열고 형님에게 무슨 일이 있으시냐고 그냥 들어가시길래 금방 나오실 줄 알아서 기다렸는데 안 나오시길래 어디 아프시냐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나는 아까 많이 했잖아. 동서가 좀 해. 내가 이런 것까지 해야겠어? 내가 동서보다 윗사람인데 그냥 시키면 좀 해. 물어보지 말고. 딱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어안이 벙벙했지만 거기서 따질 수도 없고 해서 그냥 뒷정리 제가 혼자 다 하고 저도 남편 방으로 들어가서 좀 쉬고 있었어요. 근데 깜빡 잠이 들어서 소리가 나 거실로 나가보니 형님이 부엌에서 아까 제가 다 정리했던 그릇들을 꺼내서 다시 다 닦고 있는 거예요. 너무 황당해서 제가 형님한테 제가 아까 그거 몇 번씩 닦아서 넣어놓은 건데 왜 다시 하시냐고 물어보니까 동서가 들어가서 잠들었길래 내가 한 건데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것도 가족들 앞에서요. 어머님은 작은 애가 많이 피곤했나 보다 라고 하고 남편도 많이 피곤했냐고 그러는데 제가 분명히 다 닦아서 올려두고 들어가서 깜빡 졸은 건데 내가 한 거를 자기가 했다고 하니 정말 황당하잖아요. 도대체 왜 저러나 싶어서 억울해하고 있는데 저보고 자기가 저녁 할 테니 들어가서 쉬고 있으라고 하는데 저랑 아까 있었을 때랑 180도 달라진 모습이었어요. 너무 억울했지만 그냥 시댁에서 예쁨 받고 싶어서 저러시나 보다 하고 착한 내가 넘어가자 하면서 화를 참았죠. 근데 그 뒤로도 가족들 앞에서는 저한테 잘해주는 척하고 자기가 다 일하는 척 하다가 가족들이 잠깐 자리라도 비우면 일하던 거 딱 멈추고 다리 꼬고 그 자리에서 핸드폰 하거나 아예 일을 안 해요.
그러다 또 어머님이나 아버님 나오시면 다시 일하는 척 하고요. 속으로 진짜 형님 만만한 분이 아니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명절만 지나면 또 자주 보는 것도 아니니까 내가 참자 참자 그렇게 참을 일을 세 번을 그리고 있었을 때 저랑 남편이 가지고 온 소고기를 보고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동서, 그거 고기 혹시 당근마켓에서 사온 거 아니야? 라고요. 너무 황당해서 형님 무슨 말씀이세요? 고기를 어떻게 당근마켓에서 사와요? 이거 남편이랑 저랑 백화점 가서 미리 사서 받은 거예요. 라고 했더니 자기가 그저께 당근마켓에 들어갔는데 저랑 똑같은 고기 세트를 엄청 저렴하게 팔고 있던데 상표도 똑같은 거 보니 동서가 사온 제품이랑 너무 똑같다면서 까르르 웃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저한테만 한 게 아니라 어머님 아버님 옆에 다 계시는데 하니까 너무 얼굴이 화끈거리는 거예요. 진짜 정상적으로 구매해서 가지고 온 건데 저렇게 말하니 화도 나고 너무 얄미웠어요. 제가 정색하니까 장난친 건데 왜 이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냐면서 하는데 빨리 명절이 끝나기를 바랬죠. 그렇게 명절 당일이 되고 남편네가 큰 집이라 친척들이 다 모이시느라 인사하고 상 차리고 정신이 없는데 이때도 형님은 일하다 어디 가고 일하다가 가족들만 안 보이면 다른 데 가 있고 오면 아버님 어머님 보이면 열심히 일하는 척 하는 거예요. 몇 시간만 참자, 오늘 저녁에 집에 빨리 가자 속으로 1000번 다짐했는데 낮에 와 있던 친척들이 가고 가족들은 친척들이랑 배웅하러 나가고 저는 잠깐 방에 들어가서 숨 좀 돌리는데 분명 형님은 부엌에도 없었는데 나가보니 제가 치운 그릇들을 또 다시 꺼내서 닦고 있는 거예요. 아니 진짜 못 참겠다 싶어서 제가 형님한테 아니 형님, 제가 아까 이거 그릇 다 닦아서 올려둔 건데 어제도 그러시더니 왜 오늘 또 또다시 꺼내서 그러시냐. 제가 분명히 몇 번 닦아서 넣어서 묻은 것도 없는데 라고 하니까 기름들이 너무 많이 묻어서 자기가 다시 하는 거래요. 근데 저도 여기서 화를 참지 못하겠어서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데 어제부터 어머님 아버님 계시면 일하는 쪽 하시다가 안 계시면 방에 들어가시고 핸드폰 하고 쉬시는 거 다 안다. 힘든 것 같아서 저도 말 안 했는데 이거 도가 좀 지나치는 것 같아 말씀드렸다 하니 정말 토시 하나도 안 틀리고 저한테 오히려 당연히 동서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그게 당연한 거냐, 같이 시집와서 같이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느냐 하니 자기가 윗사람이고 제가 아랫사람인데 나보다 동서가 더 일을 하는 게 맞는 거라면서 가정교육 잘못 받은 사람처럼 구는 게 짜증이 난다고 하네요. 형님 말에 너무 화가 나서 말 가려서 하라고 언성이 좀 높아지려 하는 찰나에 갑자기 형님이 눈물을 훌쩍하면서 우는 거예요. 당황해서 왜 우냐고 그러니 뒤에 가족들이 와 있더라고요.
저는 윗사람한테 대드는 사람이 되어 있고 형님은 저한테 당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어머님, 아버님은 저보고 방으로 들어오라고 하셔서 들어가서 한 소리 크게 먹었어요. 이뿐만이 아니라 시댁 친척들이 있는 곳에서 저에게 정말 아무렇지 않게 동서는 친정이 없지 않아? 더 있다가 가도 되지 뭐 이러더라고요. 저 결혼하기 전에 아빠가 지병으로 돌아가셔서 엄마랑 동생만 있는데 그걸 알고 저렇게 대놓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 사람들은 저마다 저를 보고 안쓰럽다는 듯이 쳐다보는데 그 눈빛도 저는 못 견디게 싫은 거예요. 이렇게 지옥 같은 첫 명절이 지나가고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 명절 다음날 형님한테 전화해서 둘만 보자고 했어요. 근처 카페에서 만나서 저한테 감정이 상하신 게 있냐, 그래서 이러시는 거냐 물어보니 나는 동서랑 잘 지내고 싶은데 동서가 너무 옆에서 얄밉게 행동해서 얄밉대요. 근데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어머님 아버님한테 뭐라도 받아먹으려고 생각해서 그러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 노인네들이 동서 들어오기 전에는 우리한테 다 퍼줄 것처럼 하더니 동서 들어오니까 아주 동서의 여우 같은 면에 빠져서 지금 받을 것도 못 받게 생겼는데 내가 제정신이겠어? 그러니까 좀 나대지 말지 그랬어. 저 결혼하기 전에 시댁에서 큰 아주버님한테 경기도 광명시에 아버님 명의로 사놓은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가 재개발돼서 집값이 많이 올랐나 봐요. 그래서 그 집을 아주버님 앞으로 해주겠다고 하셨는데 그럼 증여세가 너무 많이 나와서 우선은 가지고 있다가 상황 봐서 돌려주신다고 하셨나 봐요. 근데 이제 제가 들어오니 둘째네도 뭐 해줘야 하는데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 괜히 그 아파트 저희한테 뺏길까봐 견제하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착한 척 했는데 제가 매번 어머님이랑 통화하니까 짜증나서 어머님 전화도 피하고 그런 거였더라고요. 결국에는 돈 때문이었다는 소리를 듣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무작정 걸었어요. 그렇게 걷고 또 걸으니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형님한테 전화해서 말했어요. 저는 시댁에서 받는 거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주시면 감사하지만 혹시 주지 않으시더라도 저는 서운하지 않다고, 당연히 남편이 장남도 아니고 차남이고 저희 남편보다 아주버님네를 더 생각하시더라도 전혀 서운하지 않다고요. 근데 제 생각은 늘 변함이 없기도 하고 또 저랑 남편은 직장이 탄탄한데 노후까지 걱정이 없는데 형님은 변변치 않은 직장이라 남의 재산을 탐하시는 것 같다고. 근데 이 이야기를 저만 알아서는 안 될 것 같다. 모든 가족들이 알아야 형님의 실체를 알지 않겠냐고 하니 그 말이 끝나자마자 그렇게 조용하고 조근조근 말했던 형님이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시는데 귀청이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더 이상 말이 통하지 않을 것 같아 우선 차단부터 하고 제 나름대로 이 일을 해결할 플랜을 세웠어요. 가장 먼저 아까 만났던 형님이랑은 사실 몰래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놨고요. 그렇게 디데이를 앞둔 날 형님에게 카톡을 보냈죠. 시댁으로 오시라고요. 자기도 제 발이 저렸는지 시댁에 갔더니 먼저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랬더니 정말 뻔뻔하게도 아니 동서 무슨 일이야? 동서가 가장 아랫사람인데 우리가 이렇게 기다려서 되겠어? 정말 아무 일도 아니면 정말 각오해. 이런 말들을 주저리주저리 늘어놓더라고요. 그리고 거실 탁자에 커다랗게 둘러앉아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먼저 어머님 아버님께 저와 남편 상황들을 모두 다 이야기했고 저나 남편은 지금 다니는 직장이 탄탄해서 노후 준비도 잘 되어 있고 아빠가 돌아가시면서 저랑 제 동생 앞으로 집 하나씩은 해두셨기 때문에 거기에서 월세도 지금 받고 있다. 때문에 어머님 아버님한테 도움받을 생각도 없다 말씀드렸죠. 물론 당연히 주신다면야 너무 감사하게 받겠지만 주시지 않더라도 서운하지 않고 또 남편이 차남이기 때문에 당연히 장남인 아주버님이 저희보다 더 받으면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고요. 근데도 형님은 욕심이 많은 것 같다. 정말 욕심이 없는 분이라고 생각했지만 상상 이상으로 심하시더라. 남편에게 들어보니 어렵게 자라와서 그런 건지 거지근성이 있으시더라. 그런지 생각도 저랑 너무 다르시다고 어머님 아버님의 도움을 많이 받고 싶어 하시니까 제가 감히 말씀드려보자면 저희 말고 형님네를 도와드렸으면 좋겠다 라고 했죠. 어머님 아버님은 이게 무슨 말이냐 하고 형님은 나는 모르쇠로 나가길래 티비에 형님과 저의 만남이 찍힌 영상을 틀어드렸어요. 아주버님은 많이 놀라신 것 같고 어머님이랑 아버님은 한숨만 쉬시더라고요. 남편도 많이 놀랐더라고요. 형님은 울고불고 동의 없이 찍는 건 불법 촬영이라고 신고해야겠다고 길길이 날뛰시길래 신고하셔라. 그럼 뭐 조사받고 벌금 물겠다 라고 했죠. 근데 지금까지 저에게 했던 행동들은 다 뭐였냐. 저에게 말씀하시기로 저희한테 지금 혹시라도 뭐라도 떨어질까 조마조마해서 저를 괴롭히지 않으셨냐. 사람으로서 그런 마음 먹는 게 정말 맞는 건지 잘 모르겠다 하니 형님은 막 계속 어머님 아버님을 붙잡으면서 저 영상은 다 조작된 거다. 속지 마셔라. 동서 아주 여우 같은 기집애다. 이러면서 울고불고 하시는데 보다 못해 아주버님이 데리고 나가시더라고요. 저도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집에 와서 남편이랑 소주 한잔 했습니다. 소주 한잔 하고 있는데 아주버님이 저희 집으로 오셨더라고요. 정말 미안하다고요. 욕심이 많은 사람인 것도 알고 있었지만 우리 부모님 돈까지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인 줄 몰랐다고요. 친정이 어려워 형님이 제대로 사랑을 못 받고 자라서 굉장히 불쌍한 사람이라고 생각해 자기가 더 아껴주고 싶어서 참아왔는데 이렇게 속물일 줄 몰랐다고요. 아주버님은 형님 같은 속물이랑 못 살겠다고 이혼하겠다고 선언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한테 사과를 하고 며칠 뒤 어머님 아버님은 그래도 이혼은 안 된다 하시는 것 같아요. 형님은 아주버님한테 비는 것 같고요. 아주버님은 짐을 싸서 우선 근처 오피스텔을 얻어서 나갔다고 하시네요. 이렇게 저의 첫 명절은 다신 생각하기도 싫은 날이 될 것 같아요. 저의 이런 행동이 모두에게 상처가 되었겠지만 형님의 실체를 모르고 지나간다는 건 더 아니라는 생각에 터뜨렸네요. 여러분들도 화병나지 않게 터뜨리고 사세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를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뒤로 형님 소식을 잠깐 덧붙이자면 형님과 아주버님은 깔끔하게 이혼을 하셨어요. 우선 아주버님이 형님이 뒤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들을 못 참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외에도 형님의 카톡에 친구들에게 시댁 욕을 어마어마하게 한 게 들통나서 그 욕에 정말 입에도 담을 수 없는 내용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아주버님이 이 내용을 보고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나중에 아주버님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앞에서는 착한 척하고 뒤에서는 그렇게 뒷담화를 했으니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해요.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이 딱 여기에서 오는 것 같다는 생각을 또 한번 하게 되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